예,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예, 시편 백삼십구 편인데 어, 오늘 본문에도 표제어가 있네요. 예, 다윗의 시라고 되어져 있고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니까 어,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어, 이제 뭐 우리 교회는 아직 성가대가 없지만 성가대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웬만큼 사이즈 있는 교회들은, 그죠? 예, 이제 그, 어, 성가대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음.
예, 그리고 오늘 이 본편의 그 이제 핵심 주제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제 무소부재라는 그 이 신학적 용어가 있어요.
음. 음.
무소부재가 아니 계신 곳이 없다.
음.
다른 말로 따지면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신다.
네.
예, 요거 있거든요. 요런 이제, 어, 신학에서 이제 신론에서 다루는 내용인데, 어, 오늘 그 무소부재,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이 오늘 이제 이 본편에서 등장을 합니다.
음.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 그러니 우리는 뭐 염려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게 없다. 어, 하나님이 그러면 왜 아니 계신 곳이 없느냐?
음.
어, 어디에서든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다. 예, 다른 말로 따지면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으니까, 어, 우리가 가는 곳에는 다 누가 있다는 얘기예요?
음. 하나님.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얘기죠. 어, 내가 여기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시고, 내가 다른 곳에 가도 거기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어, 무소부재라는 그 신학적 주제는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예요.
아멘.
예, 내가 어느 상황, 어디에 있든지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은 늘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음.
그죠? 예, 그리고 또 하나님은 장소나 시간에 이 구애받지 아니하신다라는 이 이야기인 겁니다. 예, 그리고 그럼 요 말은 뭐냐? 하나님은 장소나 시간, 즉 공간과 예, 시간에, 어, 제약을 받지 아니하신다라는 얘기는, 어, 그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이 공간과 시간의 창조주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어, 우리는 이렇게 딱 봐가지고 공간을 측량하잖아요.
네.
어, 뭐 몇 평이다. 오, 뭐 몇 평이다. 아유, 겨우 몇 평이네. 이러잖아요.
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어, 우리의 공간적 그 측량으로 측량이 안 되시는 분이세요.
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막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는 얘기는 그냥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예.
아멘.
정확하게 따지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도 없다라는 얘기가, 얘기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데 그 하나님이 엄청 크신 분이세요.
네. 예.
아멘.
예, 그래서 성경은 이제 보면은 광대하시다, 뭐 이제 이런 표현을 쓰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딜 가든지 다 뭔 거예요?
네.
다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네. 어, 이 하나님을 오늘 만나는 귀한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이렇게 자주 축복하는 거 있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당신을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아멘.
예, 요거 있잖아요. 오늘 이제 본문에도 그게 나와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나를 너무 잘 아시는 겁니다. 심지어는 나보다도 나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세요. 왜 그러면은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알까요? 그분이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음.
예, 그분이 우리에게 당신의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예, 우리는 형질상 하나님과 같아요. 예, 형질상. 다른 말로 따지면 우리 자녀들이 우리하고 형질상 같잖아요. 생김새는 약간 다르지만 형질상 우리랑 같아요.
네.
예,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우리 자녀를 잘 알잖아요. 예, 내, 내가 내 자녀를 모른다? 회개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그죠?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형질이 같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에게 딱 그 이 필요한 것들, 예, 하나님이 다 아시고 다 준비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 어떠할지를 하나님이 다 미리 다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살 길을 또 미리 예비해 놓으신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예. 이런 내용들, 이제 크게는 이제 두 가지 주제가 오늘 백삼십구 편의 어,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끝자락에는 다윗의 시다 보니까 항상 이제 그런 게 어, 자연스럽게 따라붙어요. 하나님 원수를 멸하여 주시옵소서. 예, 요런 게 이제 예, 따라붙죠. 그죠? 그래서 어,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어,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너무 잘 아신다.
음.
예, 너무 잘 아신다. 모르는 것이 없으시다. 나에 대해선.
음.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가 요게 이제 무소부재.
음.
예, 하나님 안에 있다. 예, 하나님 안에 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가 어, 그 사람의 출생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사람의 출생 자체가 신묘막측이다.
예. 음.
예, 이게 무슨 뭐 과학적으로 따져 물을 수도, 따져 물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소위 말하는 뭐 진화론 있잖아요.
음.
예, 사람의 출생은 진화론으로 설명이 안 돼요.
음.
예, 설명이 안 돼버립니다. 그래서 어, 그 사람의 출생이 얼마나 신비롭냐. 그럼 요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나라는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 자체가 그냥 신비예요.
음.
예, 신비로. 그래서 귀한 거예요. 예, 이 땅에서의 삶의 예, 모양이 어떠하든지 간에 이런 걸 떠나서 근본적으로 어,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가 신묘입니다. 예, 하나님의 예, 신비 그 자체죠. 예, 그거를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음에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은 어, 그 원수를 멸하여 주시옵소서, 어, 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하여서 어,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어, 설명은 어, 다 됐고요. 본문을 통해서 말씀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예, 이제 요런 말씀들을 이렇게 보면 하, 진짜 하나님이 단순히 나를 잘 아시는 걸 뛰어넘어 아, 나에게 이렇게 관심을 갖고 계시구나. 네, 그죠? 하나님은 우리 일거수 일투족에 어, 굉장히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이세요. 요 하나님의 관심이 부담스럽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네, 그죠? 네. 내가 뭘 하는 걸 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어우, 이거 부담스러워서 어떻게 살겠나? 네, 그러시면 안 되시는 거고. 삼 절입니다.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네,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중심을 잘 아신다는 얘기인 거예요. 우리가 말할 때 보면 마음에 있는 것들을 쏟아내는 게 우리의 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 우리의 말을 어, 다 아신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 보고 뭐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라고 하는 겁니다.
음.
말씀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신앙이라는 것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 가는 거잖아요.
네.
하나님, 하나님처럼. 예. 왜요? 우리가 어, 하나님으로 나온 자니까 하나님과 같은 자가 돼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말씀과 기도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수가 없어요. 그럼 말씀은 뭐냐면 말씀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거죠. 그게 기록된 거죠.
네.
예, 그죠? 그럼 우리가 말씀을 읽음으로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요.
음.
예, 우리가 말, 즉 기도겠죠. 우리가 기도, 우리가 말함으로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전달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여기서 무슨 역사가 일어나냐면 조율이 일어납니다. 예, 연합이 일어납니다. 마음이 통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건 거예요. 예, 그래서 말씀을 단순히 지식으로 알지 마세요. 말씀을 내가 읽는다라는 건 하나님의 그 말을 내가 듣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아먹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오 절이죠.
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안수는 같아지는 겁니다.
네.
내가 너야. 이렇게 너가 나야. 이렇게 같아지는 거죠. 육 절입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예, 당연히 뭐 이 세상이 창조된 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인데, 예, 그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도 누구로부터 나온 거겠어요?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거죠. 그러니까 예, 잠언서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지혜의 근본이고 이렇게 얘기를 어, 하잖아요. 근데 이게 가능한 게 하나님이 내게 안수하셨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이렇게 같아졌어요. 예, 같아졌는데 그럼 진짜 하나님과 같아지면 좋겠는데 이게 내가 그만한 깜냥이 솔직히 안 되는 거지. 그죠? 예, 깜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차고 넘치는 거예요. 예, 뭘, 뭘 하나 제대로 알기도 전에 새로운 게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거예요. 날마다 새로운 거예요. 이거를 어린아이 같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뭐 우리 이제 신원이가 언제부터 그럴지 모르겠지만, 예? 어느 순간부터 이제 설교 시간 때 싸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 그게 뭡니까? 목사님 그게 뭡니까? 계속 이럴 거야. 이제 하나하나 다 알려주겠죠. 예, 알려줘도 모를 거야. 그런데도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또 그럴 거라니까요. 끊임없이. 근데 우리는 귀찮죠, 그런 게. 그죠?
예, 우리 선옥 집사님이 이제 또 이제 괴로우실 거예요. 이제, 이제 차 타고 다니시면서 엄마 저건 뭐야 간판 보면서 엄마 저건 뭐야 그럴 거라고. 그러면 이제 예. 원래 차 탈 때는 조용히 하는 거야 뭐 이러면서 <laughs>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으신다고. 우리가 모르면 다 알려주신다고요. 예. 우리가 알고 싶지 않은데도 다 알려주셔. 그런 거지 뭐. 칠 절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이게 이제 무소부재겠죠?
네.
팔 절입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의 자리를 펼칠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니이다.
이런 사람이 있었었잖아요.
예.
예, 요나 요나 하나님 피해가지고 예, 다시 어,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예, 했었는데 예, 거기서도 하나님이 예, 계셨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뭘 준비하셔? 살길을 준비하셨죠? 예, 그 큰 물고기 준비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잖아요. 내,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이거 했나요?
네. 아니.
십일 절이죠?
십일 절. 내가 혹시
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하나님한테는 낮과 밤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말, 이, 이 말이 뭔 말이면 하나님 피할 수 없다는 얘기죠. 예. 어, 할지라도
주에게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치나이다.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으니이다.
예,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생명의 빛이시니까. 거기서 말하는 빛은 이런 뭐 이런 빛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뭐 태양빛, 전광등빛 뭐 이런 거 어, 얘기하는 게 예, 아니라 모름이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예, 하나님이 빛이시라 그랬을 때 하나님에게는 감추일 게 없다. 하나님 모르시는 것이 없다. 하나님은 속속들이 다 아신다 라는 거죠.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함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네. 내가 은밀한 데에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예, 이게 이제 요한계시록 가보면은 뭐 생명책, 행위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아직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이미 당신의 생명책에 예, 우리의 이름을 기록해 놓으시고, 예, 행위록 속에 우리의 삶을 싹 다 적어 놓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걸 이제 운명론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네.
예, 그래서 우리는 정해진 인생을 산다? 아닙니다. 예, 절대 기독교는 운명론이 아니에요. 정해진 인생을 사는 게 아닙니다. 예, 오늘을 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우리는 수를 읽어내지 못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고민인 거지 않습니까? 예, 이런 그 바둑 둘 때 보면 바둑이 이제 예, 아마추어부터 거꾸로 올라가요. 예, 그래가지고 아마추어는 그 아마추어서부터 이렇게 일, 프로 일 단부터 이제 구 단까지 있잖아요. 예, 아마추어는 이렇게 거꾸로 가가지고 이렇게 다시 또 올라가게 되어지는데, 어, 그 구 단이라는 게 다른 말, 다른 말로 따지면 상대의 수를 아홉 수 내가 먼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내, 내 적수가 하나를 둘 때 나는 이미 돌을 아홉 개를 둔 거예요, 이게. 예. 그죠? 이런 거라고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수는 셀 수가 없어요. 인간은 아무리 뛰어나봤자, 아무리 멀리 내다봤자 이 아홉 수밖에 내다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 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네. 어, 몇 절이죠?
십팔 절.
네, 읽겠습니다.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소이다. 내가 깰 때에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네. 하나님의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원수 갚아달라는 얘기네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악에게 지지 않겠다는 이야기죠.
예.
네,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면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이 나의 원수니이다.
요 말이 뭐냐면은 하나님 편에 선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즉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자들 편에 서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서겠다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네, 아멘. 어, 그러니까 악에게 지지 않겠다라는 얘기죠.
네.
네, 또 악에게 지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인 거고. 그래서 소위 말하는 행위 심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원은 은혜로 받지만 심판은 예, 행위로 받습니다. 예, 그래서 구원받고 땡 아니라 그랬었어요.
네.
예, 구원을 받으면 반드시 뭐가 바뀌어야 돼요?
행위가 바뀌어야죠. 삶이 바뀌어야죠. 새로운 삶으로 어, 나아가야 예, 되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말씀들을 보면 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어, 그 믿음의 내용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뭘 보세요? 예, 내 행위를 보시는 게 아니라 믿음을 보십니다.
예.
그러니까 이, 이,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은혜는 구원으로 받고 심판은 행위로 받아요.
음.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잖아요.
음.
맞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를 보시느냐? 아니요. 우리의 믿음을 보신다고요. 어, 다른 말로 따지면 어, 우리에게 믿음이 있으면은 믿음의 내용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믿음의 내용을 우리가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음.
뭘로? 삶으로 직접 살아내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의 일구서, 일거수, 일투족을 다 보고 지켜보고 계신다 그랬잖아요.
음.
하나님을 피할 수 없다라고 했었잖아요.
예.
예. 근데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를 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뭘 보세요? 어, 너가 믿음으로 살고 있구나.
음.
음.
이러는 건 거예요. 예. 그래서 뭘로 구원을 받아요? 결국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건 은혜로 구원을 받고 행위로 심판을 받고 이게 포함된 거예요.
음.
근데 한국 교회에서 예전에는 이걸 이걸 몰라서 얘기를 안 했던 건지 아니면 이걸 다 아니까 그냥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잘못돼가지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그냥 뭐 입으로만 다 신앙해. 어, 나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 믿어요. 뭐 죽으면 뭐 천국 갑니다. 뭐 이, 이렇게 신앙을 했었다니까요. 그리고 보면 아무것도 없어. 예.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가 소위 말하는 그 뭐 개독교 뭐 이런 얘기를 막 듣는 거예요. 예. 신앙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음.
뭘로 하는 거예요? 삶으로 하는 거예요. 삶으로. 오늘의 삶에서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예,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남들이 헤아지, 헤아리지 못하는 그 수를 읽어내고 미리 앞서 행하는 자들. 예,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죠. 오늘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도 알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은 아시고 우리에게 그것을 알게 하심으로 통하여서 어, 세상의 그 악함을 거스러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